아니, 보여주셔야지.
룰루 없으면 에바. 아니, 소라카 없으면 에바야.
보여주셔야지.
저 사람은 목줄이 필요하대.
아, 소라카 없으면 에바.
야, 네가 빨리 파 하나 더 늘려가지고 목줄 두 개로 채우자.
지랄.
정말 사주는 거야?
<laughs>
자주 만나는데.
자주 만나는데.
이게 오인파스는 어쩔 수가 없어. 리매칭을 하든 안 하든.
쟤네가 하는 거잖아.
내가 눌러야죠.
정말 사주는 거야?
쟤네가 스토킹하는 거잖아.
하고 싶지 않은 거 쟤네는? 우린 하고 싶어도.
쟤네 만나기 싫을걸.
아! 액자 안 켰잖아. 또 할줄 몰라도. <laughs>
실망이에요.
뭘 심하게 하시, 시간을 줬어? <laughs> 시간 줬냐고요.
예측까지 하셨어야죠. 아무튼 님 탓임.
어렵네.
어렵네, 진짜로 어렵네. 이, 이, 이게, 방금, 방금 이게 제일 어려웠어.
식을 못.
핵 떨어지는 게
이쪽이다. 오, 야, 워.
Destruction.
개새끼가 나한테, 나 날린다. 나 죽인다, 이런다. 어?
지뢰네?
감사. 던지다.
됐다.
아, 돼지 두루치기 존나 맛있고.
이거 있다.
유성창 먹으려고 갔는데
일단 이거 있다.
내가 지킬 거야.
어?
이거 안 되겠지?
주긴 했는데,
안 돼, 안 돼, 안 돼. 쟤 풀, 풀피야, 풀피야. 버거 먹고 풀피 됐어.
어? 좀, 아, 씨발!
짧아.
버거랑 웨슬리 때문에 산다.
못 빨았어?
아, 그럼.
못 봐라. 나 조금만 더 민간인 신분으로 지낼게.
박스 좀 깨놓고 싶긴 한데.
어, 뭐야.
응,
티엔?
아, 그 어떤 비비 어디 갔지?
져버리면 그만이야.
일단 걸어서 도망가지.
뭐야?
어, 통 준다.
혼자 남겨두고 싶지 않아.
아니, 뭐.
아, 씨발.
일단 그레타 땄고요.
이게 더 안전할 것 같아.
유성창은 빠졌어.
어쩔 수 없었어.
아.
날 괴롭히지 마.
성체 빨아주고.
씨발.
<laughs> 이 새끼야.
저기에 쌍지뢰 있다. 오른쪽에.
어.
방금 까는 쌍지뢰.
쟁만 하면 괜찮아.
말을, 말을 탔어요. 말, 말 탔어, 말 탔어, 말 탔어.
내 뒤에 밥 있는데.
다음 거 먹어야겠다.
이제 없어짐.
아, 처음 마셔봐.
내가 먹었거든.
이거 잡기 한번 해줘야 돼. 아니, 잡던가.
정말 사주는 거야?
잡았어. 맛있어요.
짱 세네.
지키러 가.
들어갑니다.
네.
어, 오, 패턴 살살 녹는다.
백.
방해 키고 들어갈게요.
고마워. 어.
피했다.
존만 못 맞추네, 씨발. 사이코 맥크리.
만나지 말아요. 우리
아, 어딜 가시나요?
웨슬리 죽었어요.
더블 킬.
당신은 민간인일 때는
어, 우리 타워 다 있는디. 진정해, 진정해. 일 번 있잖아, 우리.
바로 진정함.
말 잘 듣네.
거의 뭐 소나임.
<laughs>
소환사만이 제 이야기를 드릴 수 있답니다. <laughs> 룰러가 아니고 소라였네. 소라? 소나.
아, 여기 티엔 있다. 티엔 휴통 오른쪽.
어우, 쉣.
올 듯? 기방하러? 원딜도 안 보여. 근데
그럼 살짝 뺄까요?
원딜이 안 보여. 근데
왜요?
아, 저 있네.
원딜이 안 보여.
저기 있는데 다?
중요한 건. 음, 탱커 둘만 오른쪽 온 거여서.
키를 살까, 신발을 살까?
뭘 사요?
힐을 살까?
키를 살까, 신발을 살까?
저 근접일 땐 신발 사요. 근접 근접 버프 들 땐 근접 버프 들 때는 신발 사고 방 버프 들면은 손 먼저 사요.
뭐, 시드니가 살려주겠지.
어, 네.
아니 손 먼저 사세요. 그 티 두 개 아니 머리 두 개 사지 말고.
싫어, 싫어.
아니 사백 원만 더 있으면은 삼 장인데 삼 장이면은 어? 어? 출혈딜이 삼백이 들어가는데 아!
뭐해, 뭐해, 펭귄들, 뭐해, 나 왜 안 지켜줘. <laughs> 그만하라고, 빨리 백, 백 해달라고.
어, 듣다 보니 맞는 말, <laughs>
흠.
아 꼬우시면 저거 잘하시던가.
들어오라니까요?
아 들어간다니깐요.
<laughs> 나 나갈 테니까 들어오라고.
자기가 뭐. 이거 님은 있으라고. 님 거기 있으라고.
<laughs> 나는 왜, 나, 난 왜 있어야 되는데, 싫어.
찢어지던지 아니면은 그냥 그냥 하세요.
헤헤헤헤헤.
어, 뭐야.
오, 씨발, 뭐야.
와우.
약간 나노 강화냐?
올 것 같은데, 이번에.
앞에 한번 틀어 막았어. 앞에 셋. 휴톤 세요.
온다.
핵 떨어진다.
그러니까.
어! 튀
내가 지킬 거야.
내가 먹었다.
여기, 여기!
내가 먹었다. trooper는 일단 앞에 성체 깔 그냥 달릴 걸 그랬나? 레오 버프 줄 줄 알았으면.
뭐야, 롤 좀 멋있는데.
열 좀 멋있다.
날 괴롭히지 마.
어디 가요?
제발 멈춰.
화상으로 먹었다.
존나 따라가는 중.
약간 잭이 시즈니한테서 도망가는 것 같아.
런어웨이.
존나, 존나 필사적으로 도망가지만 절대 못 가지.
Run away. 어.
네, 놔줄, 놔줄 마음이 없어.
깜짝 놀랐네. 티엔 존나 세.
너 한 턴 버텨서 살렸다, 야.
나 버거 먹고 티 사서 살았어.
그러니까 너 죽는 줄 알고 아 이거 늦겠는데 했는데 갑자기 피가 반피가 다시 차는 거야. <laughs> 어?
좋아? 좋아?
안 늦겠는데?
좋아? 거의 흡성대법.
이건 되겠는데? 마교의 간자구나.
뒤로 올 것 같았는데 뒤를 안 갈았더니 진짜 들어오네. <laughs>
그게 그레타인 줄 알았는데 티엔이었던 거야.
티엔이라 살았다, 야.
아.
어.
오른쪽 팀?
이거 그러면 여기, 여기도 이제 전국이축 해야 돼. 내가 싹 다 먹어서. 그럼 여기도 나올 건 이제.
저기는 애초에 상대가 나올 만한 위치잖아요. 있네.
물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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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어.
짧아요.
난 립 먹어.
어, 양쪽에서 싸운다. 어, 레오노르 좆됐다.
어, 어,
레오 날아가는 위치에 서 있자.
어, 어 올라갔다. 자리가, 자리가 shit the fuck.
아유, 씨발.
어, 이거는, 이건 져야겠는데?
죽여, 주, 진짜. 가라고 해.
어? 레디오토. 아, 죽겠다 이거.
아, 너무 욕심 부렸다.
드레이 꺼냈어. 죽였어.
어, 줄 끊어져요?
아, 저거 뭐야. 화상 때문에 피가 죽을 줄 알았네.
아니네. 어, 뭐야.
왜 이렇게 멍청한 거지, 뭐.
어? <laughs> 번번이 살려냅니다.
느꼈어요?
피센세.
어? 내가 져?
다시냐 클리프.
어, 나 평, 나 일어나서 평타 쳤는데 져? 바로요.
나이스.
바로 잡지만 존나 아프다.
말 잘 듣는
새끼가, 넌 딱대. 이 자식이.
저거 하나를 위해 궁극
아세님 근지 근 그 근접 상 근접 평타 중 빠른 상대할 때 그냥 양클릭으로 이겨버려요. 양클릭
그래야겠다.
응, 안 들려.
아니야, 아니야. 좋은 말이야, 좋은 말이야.
그래야겠다 했는데?
자기 좋은 말이겠지.
그 잭 잭 잭 상대할 때 변신 안 하고 그냥 찌르는 거 바로 정면에서 탈당하면 무조건 이겨요. 그 절대로 못 이겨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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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뭘,
그 님
문 거야, 문 거야.
뭘 본 거야?
저거
주변에 그 뭐
어, 또 어디야?
드래기 문 거야.
이발 또 거깁니까?
이번엔 나 공도 없어.
응, 성체 깔아두면 너네가 뭐 할 건데?
아.
발발을 박는구나. 그래, 씨발놈아.
어우!
변신 못했어.
어? 어?
개새끼가 조수를 보이나.
거기 지뢰 있어요.
어?
지뢰 있다니까.
앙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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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있나 보지?
오, 야, 이거 줄 되냐?
아니야, 나 공 있어. 곧 나와.
아, 이거 무조건
야, 씨.
개새끼들이 조수를 보이나.
야, 이건 좀 병 느끼겠는데, 쟤네.
이거, 이거 웨슬리가 웨슬리가 쫄았어. 웨슬리가
아, 썩을 놈의 티엔 진짜.
고마운 거는 진짜 병 느끼겠는데.
어 웨슬리가 겁먹었어.
저거 개피어. 화상이 어차피 죽을 수도 있는데.
이야.
여기 우리 집이야?
하나,
이제 근데 우리 <laughs> 이제 빼야 돼.
이제 진짜 빼야 되는데?
이제 도망가.
오셨어요.
살릴 수 있나?
수면 막단
깨고 피 꽉 채워서 다시 들어가면
레오를 살리고 싶은 건데.
아예 다시 들어가서 안 간다는 생각을 해야 되는. 대통령이
여기다.
드래기 잡기 상태. 얘 기상창 없어. 뭐 버텨지는 것 뿐이지만. 기상창 없어요, 드래기.
정말 사주는 거야?
잡기로 버텼어.
여기서 잭이 세 번째 들려.
가는 듯.
아, 빼고.
눕혔고.
어우, 쉣, 어우, 쉣.
알았어, 알았어. 진정해, 진정해, 진정해. 아유, 진정해, 진정해.
아 근데 진짜 방금 정말 씨. 아이고 근데 뭐 적군집 앞에서 적군을 몇 번을 털어먹고.
클리오 죽을 것 같다니까 바로 들어갔는데 시데이 궁 나왔어.
뒤집어? 혹시?
아 호자 먼저
호자 따고 빼자, 이제.
잡았다, 잡았어.
호자
다시 빼자, 이제.
눕히고 빼자.
왜?
따고 공지 먹고.
아, 빼자. 잘 놀다 갑니다.
진짜 잘 놀다 간다.
와우.
진짜 진짜 이거
자, 나갑니다.
어우 야.
존나, 궁 써줘, 존나 급해.
그거 듣고서 앞에 들어가서 다 눕혀주니까 궁킹 <laughs> 클리브 애들이
아.
다 더 들어가.
어 애들이 찍고 다니고 있더라.
정말 사주는 거야?
레이저 맞고 있었는데 사실. 네. 드래기 중앙. 파란불 채워줘.
기다려. 구름 타고 안으로 넘어갑시다.
저기.
또 거기야?
나, 나 힘들어. 나 시드니 공원 안 돼.
나 일 초 남, 오 초 남긴 했는데.
아니야, 아니야.
아니야?
없는 거야.
빨리 힘내. 빨리 힘내.
일 초 남았는데.
아, 뭐, 힘내, 뭐야.
힘내, 좀 더 힘내.
그럼 들어가.
어.
와 진짜.
어디 가는 거야?
몰라.
애들 지는데.
<laughs> 아니, 못 본 거냐고.
어, 살려줘, 고마워. 아, 이제.
어?
아, 안 돼. 나 죽었다.
번지 시켰네? 이건 좀 위험한데?
네, 이러면 딜이 없어, 딜러가 없어. 도망가.
왜, 왜 젤리가 활약하지?
아니에요. 딜러는 접니다.
딜러는 납니다.
딜러는 나거든.
기회는 나를 통해 할 겁니다.
씨발.
어허, 그 말을 함부로 쓰면 안 됩니다.
근데 저거 못 막아도 어차피 끝나는데?
이게?
시드니의 깐부가 돌아왔네.
어.
롤게임이
다 했어.
아 얘네 신점 맛집이네.
아우.
들어오실? 들어오실?
아, 근데 마지막에 너무 팼는데 <laughs> 얘네.
여길.
쟤,
왜 또 도망가는데 왜? <laughs>
쟤, 아니,
정 느껴서.
어차피 우린 만나게 돼 있어.
또 만나면 탈주하지 않을까 이제?
우린 결국 다시 만날 운명이었지.
아, 힘들다 이제.
근데 진짜 뭐, 뭐라고 해야 되지?
그러게.
Y존에서 잘 놀러갑니다. <laughs> 진짜 저거 당하면 멘탈 개 깨지는데. 저건
근데 녀석들이 우리를 리스펙하지 않았어.
전력을 키워야지 뭐.
음.
왜 가, 왜 자꾸 맞서 싸우려고 하지? 왜 간을 보고 있는 거야? 난 절대 참을 수 없지.
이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그 리, 그 마음이 좀 마음 기노.
그러니까 아, 여기까지 들어오겠어? 그 마인드가 틀려먹었어. 참을 수 없지.
리스펙 해야지.
응, 리스펙 해야지.
됐다.
개 털렸으면서.
와, 나 오늘 몇 판을 한 거야?
그만할까? 아우.
와, 뭐야, 마지막에 승리 왜 이렇게 많아?
또
중간에 한번 이거
그만해?
좀 뭐라 했, 어? 오늘 다 이겼네?
오케이.
이거 오인판 했을 때는 다 이겼어.
여자겠다.
아니네. 한 판 빼고 다 이겼네.
끝났다.
아, 예, 여기까지.
그래?
옹군이 빨리, 옹군이 빨리 들어가요.
오케이.
다 나가는데 뭐 또 뭐라고 있어.
오케이. 아우, 철권하러 가야지. 아우. 자, 철권 보실?
나도 여기까지.
철권?
어.